What's up?
요.
안녕하세요.
요.
혹시 1번님, 저도 아가 클랜에 들어갈 수 있나요?
요.
저 좀 아간데.
미친.
좋습니다.
조스는 상어고요. 저 다음 판에 들어갈게요. 뭐 혹시 자격 같은 게 있을까요? 아가 클랜?
귀여운 척 한번 하시면 돼요.
잉.
합격.
합격이에요?
네.
Yes!
축하드려요.
그 4번님 혹시 같이 아가 클랜 가실래요?
저는 아가가 아닙니다.
혹시 뭐 아가미 이런 거 없으세요? 저희 그러면은 캄퐁 어떠세요?
네.
캄퐁?
핑크퐁은 없나요? 핑크퐁?
누가 하신 말씀이죠 지금?
죄송합니다.
한번 봐드릴게요. 클랜 장이시니까.
어떻게 하셨죠? 제가 클랜장인지?
오.
목소리에서 그 권위가 느껴져요.
저는 권위가 없어 보이나요?
역시.
혹시 그 2번님은 그 뭐 2인자세요?
네.
제가 3인자로 들어가겠습니다. 4번님 4인자 하실래요?
싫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laughs> 이쪽에 차 한번 태워드릴게요.
당근인가요? 당근?
그렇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선생님.
1번 차 짱 멋있거든요.
오케이.
얍 해봐요, 얍.
얍. 나이스. 와, 이거 뭐야? 램보르기니.
내리세요.
지금요?
저 2번 태워야 되거든요.
아, 혹시 죄송한데 두 분 커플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친구예요, 친구.
아니요, 아니요.
커플이면 안 들어가려고요.
<laughs> 아니에요,
커플 아니죠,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2번님이랑 제가 약간 썸을 타도 괜찮을까요, 1번님?
네?
<laughs> 목소리가 약간
저 그런 거 좋아해요.
아, 버리네.
떨렸는데?
<laughs>
에이.
아, 이거 기만이네. 아, 둘이 커플이고. 아우씨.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2번님은 있으세요?
저 3번님이요.
1번님한테 괜찮으시겠어요?
이거 진짜 아니라니까요.
네. 진짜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오케이. 그럼 2번님 저희 다음 판 저희 듀오 하죠.
좋아요.
<laughs>
네. 저 힐러 할게요, 힐러.
전 딜러 하겠습니다. 아니 뭐 룰러도 괜찮고요.
아, 진짜? <laughs> 왜 저?
4번님 마이크 키고 웃으셔도 돼요.
파밍해야 돼요.
아, 네.
들어가요.
터뜨려요, 터뜨려요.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와, 화염병 뭐야?
<laughs> 왜 던져?
이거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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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화염병 뭐야?
빨리, 빨리.
아, 저희 이게 잘 안 터지네요.
아직 안 터졌어요?
저희 탄이 없어가지고.
몇 탄이 필요하세요?
5탄이요.
5탄이는 쇼웨이죠? 4번님 제가 태울게요. 제가 램보르기니로. 네, 1번님 거기 사람 있어요?
걔네 제 거 뺏어 먹어요. 혼내주세요.
아, 정확히 브리핑 좀. 저기 가고 있어요.
정확히 여기 산 쪽.
아, 저기 있다 사람. 큰일 났네.
한 명이에요, 한 명.
한 명이야? 잡자 그러면.
오케이.
여기 뒤에 왔다 갔다 한다. 왔다 간다. 나이스 나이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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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디, 어디, 어디.
나 잘한다.
기다린데?
쟤 왜 한 명일까? 밟아버려.
빌리고 있어요.
길리 입고 저거 내 거예요. 와,
오타니.
오타니는 야구선수 최단거리로 가겠습니다. 없죠?
보급이다, 보급.
Good evening. Holy shit! 옥상! 3층 3층!
지붕 컷, 지붕 컷.
Nice sexy! 섹시 뭐야, 한우예요 한우?
희원이야, 희원.
아, 희원 nice 섹시 희원.
한번 걸친다, nice.
쟤네 나와야 돼. 우리가 이제 잡을 차례야. 조심 조심 조심. 싸우지마 싸우지마. Nice 섹시 한우.
아, 무서워.
아, 왜 이렇게 잘 쏴? 뭐야? 아니 이게 막 사방에서 싸워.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어씨, 죽을 뻔.
모습을 보여주지 마. 어차피 쟤네 나와야 돼. 나오네. 오른쪽으로 나왔습니다.
안 돼. 예, 여기.
주황핑?
아, 쟤네 아무도 안 봐줘 왜?
인정. 위에서도 쏜다.
다른 애들은 쟤네 안 쏘나봐.
포! 난리 났네, 진짜.
아이고.
아.
아, 까비.
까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내가 할까요?
어떤 스타일이세요?
저는 다 좋아해요.
어떻게 어떤 거 좋아하세요?
혼자 할 때는 삼창 가고요. 같이 할 때는 맞춰 가고요.
혹시 곱창은 안 좋아하세요?
곱창도 좋아해요. 대창 안 좋아하시나요?
아, 대창도 좋아요.
대창은 근데 너무 기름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나감이 어떠실까요?
좋아요.
기분 좋은 일 있으세요?
퇴근을 했거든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도 안 오는 것 같네.
그니까요. 차도 없고.
차도가 없으세요?
네.
차도가 있으시길 바랄. 혹시 마이크 열린 마이크 해주실 수 있나요? 마이크가 좀 끊겨서.
진행했습니다.
얼마나 진행되었나요?
바로 진행돼 버렸죠?
진행자세요 혹시?
네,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역시 MC의 기질이 있으시구나.
잘해야죠.
잘하세요? 아니면 거북이세요?
어, 이건 변수인데요?
저는 거북이에요 사실. 속 거북하실 때마다 저 불러주세요.
지금 좀 거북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갑니다. 뿌뿌.
너무 늦는데? 거북이라던가요?
그렇습니다. 토끼와 거북이 중에 토끼가 이겼나요?
거북이가 있죠?
제가 읽은 책엔 토끼가 이겼던 걸로 되어 있는데.
토끼신가요?
토끼 어떤 의미에서 물어보신 거죠?
생각하시는 의미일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아닙니다. 어딜 그렇게 토끼세요?
저는 파밍하러 가야죠.
저는 그럼 저쪽으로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네, 조심히 다녀오시고 그 집은 제가 야무지게 털었습니다.
아무지게 뭐야?
오, 야무지게 드시는구나.
굉장히 침착하시다.
저는 약간 영혼이 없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아니요, 저는 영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1번님의 영혼 굉장히 맑고 청아합니다.
홀리 몰리.
개머리판 하나만 주워주시겠어요?
개머리판은 없고.
빨래판은 있나요?
네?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십니까?
저는 보정기나 뭐 수기손잡이 요 정도 하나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거 이렇게 있거든요.
네. 대탄만 하나 좀 필요할 것 같네요.
대탄 하나 주워갈게요.
확인했습니다.
혹시 대탄을 제가 써버렸다는 사실을 말씀드려도 될까요?
이상 없습니다.
정말 대탄한 사람이네요.
어떻게 리액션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그럼요. 1번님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저.
그건 아직 모르겠네요.
하하하하, 저만의 착각이었네요.
결국 나감까지 가셨군요.
네, 여기서 1번님이 필요하신 거 지금 다 주워놓고 있습니다. 요거 필요하시잖아. 요거. 그죠?
정확히 다 있습니다, 저희가. <laughs>
아, 깜입니다. 제가 보고 싶으세요?
아니요, 천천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하, 네. 다들 철병남이시네요.
아, 그럼요.
필요한 거 뭐 있으세요?
저 필요한 거 5탄 DMR 정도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아, 5탄 DMR을 주워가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데.
그러면 제가 7탄 DMR을 사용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 보정기라도 떼서 드리고 싶네요.
아니요, 이상 없습니다. 파츠는 다 있어가지고 이제.
이상이 없으시다고 계속 얘기하시는데 혹시 여자친구도 없으세요?
네, 어떻게 하셨어요?
아,
혹시 신기가 있으신가?
동방신기요?
침대가 되고 싶네요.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시몬스로.
홀리 찢.
홀리 찢은 뭔가요?
찢어버릴 순 없으니까 말로만 했습니다.
아, 네네네. 상당히 잔인하신 분이네.
네네네. 안 찢었잖아요? 그럼 된 거 아닐까요?
아, 감사합니다. 찢지 않아주셔서. 저 이제 갑니다요. 보고 싶네요.
천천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보고 싶어서 빨리 가려고요.
저 최대한, 아니요.
조금만 기다려.
아니요. 최대한 빨리 도망쳐 볼게요. 아, 참 부담스러우신 타입이시네요. 혹시 E신가요?
아, 저는 S예요. 섹시.
아, 전 C인데, cute.
Damn.
배엄.
혹시 개머리판 있나요? 오!
언제 오시죠?
이런 cute한 남자.
저 개머리판 드시고 오시죠?
어디 있죠?
집에 있어요. 아, 최대한 멀어지려고 계략을 부려봤는데.
안 되죠. 근데 1번님도 아시겠지만 랜덤 듀오 하면 항상 어디 가실래요? 예, 따라갈게요.
네.
이게 다잖아요, 전부. 전 우리나라에 스몰 토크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알겠습니다.
하루만 네 방에 스몰 토크가 되고.
권장할게요. 어우.
차 온다. 뭐야?
저 루트 트럭입니다.
차 소리. 어? 아, 둘 다
루트 트럭이 아니군요.
개피, 둘 다 개피, 둘 다 개피야.
양념 가능합니다.
아! 둘 다 개피야. 할 수 있어. 여기 바로 그래요! 제발!
에임이 심각하네요.
뒤로 빠졌습니다. 오면 살려. 난 당신을 믿어. 나이스, 당신. 바로 의료용 키트. 앞에 붙었어. 여기, 여기, 여기. 나무, 나무, 나무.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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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2번 나무 확인했고요.
그 앞나무입니다.
네, 이해했습니다.
보여주잖아. 나 살려주면 보여주잖아.
이상 없으시네요.
그죠? 쟤네들 완전 황금 고블린이라서 마음껏 드시면 되겠습니다.
전 이미 뛰었습니다.
네.
그냥 대탄 하나만 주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대탄, 대탄. 알겠습니다. 그놈의 대탄 한번 바로 줘볼게요. 데퀵은 괜찮으세요?
백킥도 좋습니다.
오케이.
대탄 먹었습니다.
아, 네? 아, 데퀵인데 데퀵 제 거 쓰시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사양하셔?
저희 조금만 거리 좀 떨어져 볼까요?
아, 네네네네.
네네네네.
너무 사양하시면 좀 약간 저 상처받을 것 같아요.
상처 받으시라고 하고 있긴 한데.
아, 확인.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laughs> 네, 없어요.
오케이. 네. <laughs> 혹시 T세요?
네. 네, F입니다.
왜 저한테만 T처럼 구시는지 의문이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대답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핑 쪽에 차 소리가 들렸던 것 같거든요. 살짝 멀리.
오.
이 위쪽 능선이 조금 무섭긴 하네요.
아, 원이 그쪽으로 잡혔다. 어떻게 할까요?
1번 능을 잘 막아야 되지 않을까요? 결국에는. 돌 거고.
알겠다능?
혹시 팀킬 좋아하시나요?
아니야. 1번은 막자능?
<laughs> 네.
예.
아, 일본 분이셨구나.
아, 예, 저 한국 사람입니다. 동해 물과 백두. 아무도 없다.
확인했고요. 오른쪽 단차로 해서 진행해볼까요?
오케이. 약간 말씀하시는 게 살짝 인사과에서 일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1번 능은 어디? 인사과는 아니고요.
네. 어메!
빼옴.
어디에요? 어디에요?
앞바위.
어디에요? 어디에요?
1번 바위. 같은 바위. 아, 아깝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